많은 분들이 매트리스 포켓 스프링이 낫냐, 우리가 메모리 폼이 들어가 있는 매트리스가 낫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매트리스는 포켓 스프링과 메모리만 들어가 있는 매트리스의 장단점이 따로 있습니다. 포켓 스프링은 단단하게 받쳐주죠. 그러니까 메모리 폼은 안락감이 있죠. 그러나 포켓 스프링은 열 전도율이 좋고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여름에 시원합니다. 근데 메모리 위주로 들어가 있는 스프링이 없는 매트리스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 그래서 북아일랜드라든지 아이슬란드라든지 이런 데에서 선호도가 높은 거고요. 더운 지방에서는 오히려 포켓 스프링에 발전을 해서 라텍스의 반발력과 메모리의 안락감을 같이 넣어줘서 실은 두 가지 장점을 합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포켓 스프링은 정품들은 690개의 포켓 스프링이 들어가서 허리 부분에는 2.2 강선과 어깨 부분은 1.8을 넣어서 옆으로 누우시면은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고, 이렇게 강한 지지력과 내구성이 좋은 포켓 스프링으로 뒤척임이 없는 그런 매트리스를 우리가 하이브랜드 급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690의 스프링이 각각 들어가 있지만 허리 부분, 어깨 부분 존으로 나눠져 있어서 쉽게 옆으로 기댔을 때 쫙 받쳐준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가구를 보실 때는, 매트리스를 볼 때는 세븐 구조와 그리고 미국 인증 마크라고 하는 서티플러스라는 마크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라텍스 폼이, 메모리 폼이 10년 이상을 사용하셔도 삭지 않고, 그 다음에 15년, 20년 후에 썩었을 때 오존층을 파괴하지 않을 때 서티플러스라는 마크를 들어가요. 거기에 스프링도 열처리를 두 번 해서 녹이 잘 슬지 않는 스프링에 들어가는 마크가 엄격한 미국의 친환경 단체에서 하는 이게 국제 친환경 마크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판매가 되려면 서티플러스라는 이런 마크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몇백만 원 그러면 당연히 좋게 만들었으면은 그렇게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은 이런 포켓 스프링에 서티플러스 마크까지 같이 붙어있는 하늘채 매트리스를 추천드립니다. 100만원대냐고? 아니에요. 저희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70만원대 후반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금액이 합리적인데 왜 저렴할까? 그래서 보니 보통 일반 스프링 침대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얘네 물류 구조의 혁명. 그래서 실은 이 제품도 줘야 되는데 가격도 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이 매트리스의 실질적인 장점은 직접 본인이 설치도 가능해요. 그래서 실은 매트리스를 압축해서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일반 침대가 뭐 7개에서 8개의 1톤차의 배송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하늘채 매트리스는 약 50개 이상의 매트리스를 1톤차 한 대로 배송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물류 시스템 자체가 획기적이기 때문에 물류 비용이 절약되면서 쉽게 제품에 팔 수 있는 소비자가 원하는 가격대를 충분히 저렴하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침대 고르실 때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면 미국 인증 서티플러스 마크를 확인하시면은 사용상의 어떤 그런 뭐 200만원대 300만원대 그 매트리스랑 비교하셔도 손색 없는 미국 인증 서티플러스 등급의 고퀄리티 매트리스를 가성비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